안녕하세요. 웅짱TV의 웅짱.
미오입니다.
前回ね、イカゲーム시즌3の前半まで見まして、まあね、その動画を見ていただいた方は、僕らが今どんな気持ちで、 <laughs> まあ後半を見ようとしてるのかっていうのがね、わかると思うんですけど、本当に、ぜひね、そういう風に言った自分たちをちょっと責めるような <laughs> そういう展開を望んでますんで。
まあゲームとしてもね、第5ゲーム始まったばっかりやし。
うん。こっからなんか面白くなりそうなね、雰囲気で終わってるしね、その5ゲーム目も期待しつつ、まあ、まだね、最後のゲームも何かわからんしね、面白くなるでしょう。
うん。うん。
お願いします。じゃあ今から4話から6話まで見ていきましょう。
지금부터 아무도 못 건너오게 하면 우리 둘만 남아. 상금 가지고 여기서 나가는 거야.
227억씩.
그만해. 뭘 그만해. 너도 가서 막아!
ああ。まあでもこれがごついから、一人当たってもあんまり影響されない。
うん。
他の人も。
長いじゃないもん。
せやね。
내 상금 반 줄게.
せやな。
<laughs>
괜찮아요?
おお。
ちゃいちゃい。
<laughs>
거기서 비켜.
너랑 나랑 그 돈 다 먹는 거라고!
내가 널 뒤에서 밀어버리면 너랑 상금을 나눌 필요도 없어. 비켜.
줄이 다 빨라졌어요! 빨리 와요!
それでどこに
준이야, 가자.
왜 그랬어? 그 사람 나랑 아이 구해준 사람이었어.
아, 난 몰랐어. 네가 그 여자랑 같이 있는지 난 몰랐어. 몰랐다고. 아, 나가자. 우리 살아야지, 준이야. 살아서 아이도 데리고 나가야지. 내가 도와줄게.
업고라도 가게. 그럴 수 있어. 저 아이 내 아이야. 꿈에서라도 절대 나랑 내 아이 앞에 나타나지 마.
怖い怖い。
怖い怖い怖い怖い。
준이야, 거기 있어! 지금 갈게!
아저씨 안 돼요. 안 돼요. 오지 마세요. 아저씨까지 잘못되면 아이도 죽어요. 아저씨가 그랬잖아요. 제 아이 꼭 지키라고. 전 지금 제 아이 지키라는 거예요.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How about having the baby play as player 222 in the next game?
There's nothing about this number.
222 is invincible!
なるほどね。そういう意味の222やな。
다섯 번째 게임에서 총 16명이 탈락하여 현재 남은 참가자는 9명입니다.
왜 남은 참가자가 9명이야? 222번? 그 여자애! 그 여자 아까 죽었잖아!
222번 참가자는 지금 저기 있습니다.
저 갓나라가 갑자기 참가자라고?
그렇습니다.
그럼 저 애도 탈락이야. 저것도 죽여야 돼!
그리 내놔. 그 애새끼 이리 내놔.
참가자들 사이의 물리적 폭력 행위는 더 이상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공정한 기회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몇 번을 말해요. 박선장 그놈이 범죄단체 조직원이라고요. 이게 그 조직원들이 쓰려는 옷이랑 가면이에요.
뭐 범죄 조직이 이런 꽃분홍색 옷 입고 이런 애기들 장난감 같은 것을 뒤집어 써.
이게 박선장이고 옆에 있는 이놈이 그 한 패거리예요. 지하철에서 딱지치기를 해서 사람을 끌어모으는 놈인데
言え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를 시켜가지고.
박영길 선장님이십니까?
도둑이 들었다고요? 뭘 훔쳤죠?
그 박 선장님 마당에 묻어둔 현금이랑 옷을 훔치려고 했어요.
내 전화기 내놓으라고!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전화기 쓰게 해주면 될 거 아니야. 비밀번호 뭐예요?
안면 인식으로 열 수 있으니까 일로 내밀어봐요.
얼굴 대.
박 선장이 그놈들하고 한패야!
뭐라고요?
いや
銃もちゃんと。
うん、MP5 や。
황영수 어디 갔어?
뒤에. 그때 왜 날 구해준 거야? 명령에 따라서 뿐이야. 덕분에 재밌었다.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この真ん中の賞金見ながら晩餐っていう。
うわあ、カルビチンいいな。チャプチェ。あ、もうビビンバできるやつあるやん。うわあ。
PP いるの。あ、こっちもちゃんと。
どういう光景やねん。
투표를 시작하기 앞서 마지막 게임에 대한 힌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탈락자를 결정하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どういうゲーム？
뭐?
마지막 게임은 최소 3명만 탈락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최소 3명만 탈락해도 된다는 건 3명 이상 탈락할 수도 있다는 뜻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중에 최소 3명만 탈락시키면 나머지 6명은 최종 우승자 모두.
아, 3명이면 간단하잖아. 고민할 것도 없어. 456번, 222번 애새끼, 그리고 125번 약쟁이 놈. 딱 저 세 놈만 탈락시키면 돼. 우리 6명 한 팀으로 뭉쳐서 딱 저 3명만 제끼고 76억씩 챙겨서 바이바이 하기로.
배를 전속력으로 북쪽으로 몰아. 육지에 도착하는 즉시 경찰 신고해. 당신 딸이 위험해.
우리 나연이를 알아요?
안개가 걷히기 전에 섬에서 멀리 달아나야 돼.
456번 그분이 부르셔.
ああ、めちゃめちゃ特別待遇やん。どうするんやろ。招待とかばらすんかな。
ここで。
너한테 제안을 하나 하려고 불렀어. 다음 게임에서 너와 아이는 다른 참가자들의 타겟이 될 거야.
그게 너와 네가 모시는 놈들이 바라던 거 아니었어? 돈에 눈이 먼 인간들이 그 아이를 죽이는 꼴을 두 눈으로 보고 싶어서.
난 지금 너와 아이를 도우려는 거야. 이 칼 가지고 숙소로 돌아가 너와 아이를 죽이려는 그 쓰레기들을 죽여.
왜 나한테 이런 제안을 하는 거지?
うお、バラすんや。
정배 씨는 유감입니다. 네가 날 죽여도 변하는 건 없을 거야. 누군가 내 자리를 대신할 거고 내일 게임은 그대로 진행되겠지. 내일이면 너와 아이를 죽이려고 달려들 놈들이야. 먼저 그 놈들을 죽여. 지금 너한텐 그게 최선의 선택이야.
何どっち何がしたい？
456번. 아직도 사람을 믿나?
뭘 망설이는 거지? 내일이면 자네를 죽이려고 달려들 놈들인데.
うわー、ナイフまで一緒や。
아저씨.
うわ。
그러지 마. 아저씨, 그런 사람 아니잖아.
뭘 원하지?
지워주십시오. 246번에 대한 기록 전부 다.
메인 서버에 있는 기록까지 다 지웠어. 하나가 더 남았어. 종이로 된 파일이 있어. 그것도 없어야 246번이 여기서 완전히 사라진 거야.
運動場やで。タイトルだ。
마지막 게임은 고공 오징어 게임입니다.
말해, 진행해. 곧 갈 테니까. 애까지 버리고 왔다길래 넌 좀 다른 줄 알았어. 또 도망가는 거야? 그걸 타봐야 아무데도 못 가. 내 가면 없이 움직이지 않아.
이 세 개의 기둥에서 차례대로 밀어내기 게임을 하게 됩니다. 지금 서 계신 네모 기둥에서 참가자 중 한 명 이상을 산채로 밖으로 밀어내면 나머지 분들은 모두 통과하여 세모 기둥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정해진 시간 내에 한 명도 탈락시키지 못하면 기둥 위의 전원이 탈락하게 됩니다.
인수야.
おまた出るんや。
인수, my brother.
リボミス。
들어봤다 이 족밥 새끼야. 씨발놈아. 저 새끼 왜 저러는 거야?
1단계 게임을 시작하려면 바닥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15분입니다.
이거 서로 막 밀고 개싸움으로 가면 잘못하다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안 그래요?
투표로 합시다. 지금까지 게임 속행 여부도 쭉 투표로 결정해 왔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탈락할지 민주적으로 투표로 결정합시다.
그래, 투표 좋네.
민주적으로다가 누가 떨어져야 할지 후보자 추천을 받고 거기에 대해서 토론을 한 다음 투표를 하는 게 가장 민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먼저 탈락자 후보를 추천받겠습니다.
제 생각엔 222번을 탈락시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미 탈락한 사람인데 그 애가 지금 게임에 다시 들어온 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어차피 살 가망이 없는 애야. 안 그래?
222번의 탈락 여부를 투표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총 3단계입니다. 그걸 고려해서 좀 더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456번은 어떻게든 아이를 보호하려고 할 거예요.
어떻게 내놓지? 내 나이 하나씩 밀어버릴 거 아니야.
방법을 찾아봐야죠. 일단 이번 판에서는 좀 더 쉬운 사람을 탈락시키면 돼요. 지금 금단 증상이 온 것 같은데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자. 시간 없으니까 바로 투표하겠습니다. 125번이 탈락하는데 동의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6명 통과!
우리가 토론에서 민주적으로 결정한 거예요. 미안하지만 그냥 좀 죽어주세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抜けるんや。
비켜요. 미안해요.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았어요.
인수야, 나랑 가자.
125번 탈락.
なんちゅう。
どういうこと？
趣味。
2단계 게임을 시작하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잠깐만. 아이 먼저 떼놓고 눌러도 돼요.
이번 단계 탈락자 후보를 추천하고 바로 투표하겠습니다.
222번을 추천합니다.
이의 있습니까?
이의 없습니다.
이의 없습니다. 그래, 222번 탈락.
동의합니다.
민주적 투표의 결과에 따라 222번의 탈락이 결정되었습니다.
선생님한테 그애 어쩌라고 안 해요. 그냥 여기 봉에 걸어만 주시면 저희가 좋은 곳으로 보내줄게요. 애를 안 주시면 그냥 두루 밀어버릴 수가 있어요.
나와 아이를 죽이고 난 다음엔 그 다음 단계에서 누구 죽일 거야? 너희들끼리 제비뽑기라도 할 건가? 아니면 제일 만만한 놈을 고를 거야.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18, 2판, 4판이야. 이 새끼 안 내놓으면 그냥 둘 다 밀어버려.
다음 단계에선 네 차례가 될 수도 있어. 지금도 네 뒤에서 뭔가를 꾸미고 있는 것 같은데.
シーズン1の揺さぶりっぽい感じやな。
저한테 생각이 있어요.
가위바위보.
당신들 말이야.
わあ、マジ？
어떻게 할지 우리가 합의를 좀 봤어요.
어떻게?
제비 뽑기를 하기로 했어요. 8명 다 같이. 제비도 만들어놨어요. 제일 짧은 거 뽑는 사람이 탈락하는 거로. 아, 네, 좋아요. 그럼 이쪽으로 오셔서 제비 뽑기를 하시죠.
제비를 가져와.
우리를 못 믿어요?
그래.
どうやって信じる？わあ、ここで。
336번 탈락.
같은 편이에요.
진정들 하세요.
이제 마지막 단계니까 진짜로 제비뽑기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비뽑기 찬성하는 사람 손 들어봅시다.
7명 중에 4명으로 다수결에 의해서 제비뽑기가 통과되었습니다.
안 돼요. 언제 우릴 배신할지 몰라요.
배신? 그게 네가 할 소리야? 지금 네가 우리 배신했잖아!
전 그 아이를 살리려고 그런 거예요. 그 아이 제 아이예요.
왜 이제야 이러는 거야?
준이가 저를 믿어주지 않았어요.
제가 이 게임의 정답을 찾았어요. 도시락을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 이놈을 반쯤 쥐어가지고 동그라미 위로 끌고 가서 아래로 던져버리면 게임 오버. 정답 맞죠?
다리 좀 잡아봐.
자, 도시락 다 쌌어요.
이거 정답이 아니야.
그럼 어쩌자는 거야?
제비뽑기. 공정하고 공평하게.
다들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いいね。
이제 다섯 그러니까 각자 114억씩.
ぶれへんな。
각자 150억이야. 당신이 빠지면.
2단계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미안하지만 난 니들 도시락이 돼줄 생각이 없어.
나 빠져줄게.
クソくらいだ。
39번.
最終戦イジョンゲさん VS イミヒョンさんっていう。
잠깐만요.
당신 그 게임에 참가한 겁니까?
거기서 도망쳐 나온 겁니다.
어딥니까? 그 성.
저기.
참가자들은 다음 단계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만 넘겨. 당신은 거기 남고.
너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
알고 있어.
설마.
아이 넘겨.
참가자들은 5분 안에 다음 단계로 이동해 주세요.
우리가 못 건너가면 너도 죽어.
그럼 여기서 다 같이 죽든가.
내가 탈락자가 돼줄게.
당신 내가 호구로 보여? 그렇게 슬쩍 넘어와서 나 밀어 죽이고 혼자서 상금 다 처먹으려고 하마터면 속을 뻔했어, 당신 연기에.
날 믿어.
왜? 당신이 도대체 뭔데?
약속을 했어. 이 아이 지켜주겠다고.
약속? 누구랑 준이랑? 당신 준이랑 무슨 사이야? 밖에서 원래 알던 사이야? 어쩐지 준이 그게 껌딱지처럼 그쪽에 붙어서 처음부터 이상하다 생각했어. 이 씨발.
정신 차리고 내 말 들어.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애 다리 위에 올려놔! 뒤로 빠져.
대신 죽어주겠다면서 그새 생각이 바뀌셨나?
난 자격이 없어.
게임을 시작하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おー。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면 막 던져버릴 거야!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무야!
うえ。いやほんでゲームこれ始まってないやん。
333번 탈락.
ああ、これ究極。
마지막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What are you waiting for, 4, 5, 6? Just end it already.
Some goodbyes take time.
もう選択が当たり前のように言ってるよね。
우린 말이 아니야. 사람이야. 사람은
456번 탈락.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대령 함정이 섬 쪽으로 다가온다. 철수 시작해.
모든 인원은 탈출 장소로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
うわー、ぶっ飛ばすんだ。
10, 9, 2, 1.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봉천동 쪽 사세요? 전에 어디서 한번 뵌 적이 있는 것 같아서요.
전에 여기서 잠깐 일한 적 있어요.
아, 왔어!
응, 토끼랑 사진도 찍었어.
건강해 보이네요.
주위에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더 이상 아프면 안 돼.
네.
キフンの元奥さんとか。
맞지라 필수야.
よ
혹시 여기가 성가영 씨 집입니까? 성균 씨를 아는 사람입니다. 가영 씨에게 전해드릴 게 있어서 왔습니다.
아빠가 보냈어요? 가서 아빠한테 전해주세요. 그냥 아빠는 없는 셈 치고 살 거라고, 그러니까 관심 끊으라고.
이건 성균 씨 유품입니다. 성균 씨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성균 씨가 가영 양에게 남기신 겁니다.
しっかり動きやな。アメリカでもやってるやん。
怖い怖い。